안녕하세요. 코리안 파더 다니엘 신부입니다. 오늘 영상은 박박사 학사님의 캄보디아 도전기 제이 탄입니다. 그 사이 학사님이 또 아주 많은 일을 해서 영상에 열심히 담아봤습니다. 이곳은 저와 박박사 학사님이 생활하고 있는 깜뽓 성당의 사무동 겸 생활동입니다. 뜬금없지만 일단 저희랑 함께 살고 있는 동물 가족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난 일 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박박사 학사님의 언어 습득 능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통 실습을 온 신학생들은 체험 중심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해 왔었는데 우리 학사님에게는 어느 정도의 책임을 주고 스스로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지금은 오히려 제가 학사님의 도움을 받는데 맞들린 것 같아서 걱정스러울 정도입니다. 아무튼 원래는 생태학 박사인데 저나 우리 신자들 그리고 직원들한테는 척척 박사님입니다.
신부님이 그 선생님을 구해주셔서 한 달 동안은 기본으로 모든 걸 좀 이렇게 배우고, 그 다음에는 그냥 생활에서 여기 계시는 누나들, 그러니까 직원분들이랑 또 신자 청년들 만날 때 한마디라도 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여기 신자들이 되게 틀리거나 이러면은 그냥 안 넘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잘 고쳐주거든요. 그런 거를 좀 해서 빨리 배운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So តាមអស់តាម Finish? Same, same.
Turn right and go go straight ahead and turn left.
음. 음.
You will see the sea house.
음. Okay, you will see. Okay. You will see what?
It's sea house. Sea house.
Seahorse.
Sea house.
<laughs> Yes, yes.
학교에서 진행하는 특강도 매우 인기가 좋습니다. 사실 어린이들이 오랜 시간 집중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우리 박박사 학사님의 수업은 다들 집중해서 듣더라고요. 물론 한류의 인기가 좋은 것도 사실이고 오늘 강의의 주제는 한국의 전통 문화여서 그런지 아이들의 관심이 엄청났습니다. 조선시대의 역사, 건축, 그리고 한복 등에 대해서 강의를 듣고 컬러링북 색칠하는 수업까지 아주 멋지게 해냈습니다.
저희 성당이 재밌는 게 본당 신부는 캄보디아 성가를 만드는 일을 하는데 정작 본당에 반주자가 없어서 미사 때 무반주로 노래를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학사님이 미사 반주를 하기 시작하면서 본당 미사가 더욱 풍요로워져서 우리 교우들도 너무 기뻐하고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បងប្អូនជាទីស្រឡាញ់ សូមជម្រាប សួរ
얼마 전부터는 평일 미사 때 크메르어로 독서도 읽기 시작했고 원래 계획했던 프로그램이지만 주일 미사 때 따로 교우들 앞에서 강론처럼 복음 나눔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ដោយ នៅពេល គ្រីស្ទបងគាត់សួរខ្ញុំដូចនេះ
이렇게 실습을 와서 너무 많은 도움을 주는 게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학사님을 데리고 깜뽀시 외곽과 까앱시로 라이딩을 다녀왔습니다. 함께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시원하게 라이딩도 하고 시원한 커피도 마시고 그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안짱 서문창 꺼멍 땀쯧.
라이딩만으로는 아쉬워서 직원들까지 함께 모여 까엡 바닷가에 있는 해산물 식당에서 외식도 했습니다. 이곳은 제가 직원들 회식을 가끔 시켜주는 식당인데요. 음식도 맛있고 경치도 멋있어서 다들 좋아하는 곳입니다. 특별히 저희 인턴 직원은 처음 온 거라서 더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우리 학사님, 지금 여기는 어떤 곳이죠?
<laughs> 여기는 <laughs> 킴리라는 곳입니다. 킴리는 깜, 어, 깹에서 저희 신부님이랑 저랑 같이 자주 오는 해산물로 만들어진 식당, 어, 만드는 식당이고 아주 그 아목 crab이 아주 맛있습니다.
자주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그렇게 자주 오진 않았어.
그렇긴 한데 다른 그 식당에 비해서는 자주 왔죠. 여기 깜, 껩 온다? 그럼 거의 킴리 오죠. <laughs>
자, 맛이 어떠신가요?
여기
음,
캄보디아에서 먹을 수 있는 새우튀김 중에 껩게 제일 맛있어요.
음.
<laughs>
이 집 새우의 특징이 텍스처가 씹히는 질감 자체가 엄청나잖아.
음. 냠치냐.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학사님 생일이었어요. 타지에서 보내는 생일이 많이 적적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과 함께 생일 파티를 마련해서 축하해 주었습니다. 박박사 학사님의 캄보디아 도전기 이 탄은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삼 탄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